안녕하세요. 한국어 배움터의 최은숙입니다. 今天我要介绍的是使动词。韩语中表现实意的方法有两种，今天要介绍其中的一种是语干后方加上介药词 이、 히、 리、 기、 우所形成的衍生动词。我会用句子来解释十个使动词的用法。 먹이다, 먹이다. 医生餵病患吃药。 의사가 환자에게 약을 먹였어요. 의사가 환자에게 약을 먹였어요. 죽이다, 죽이다. 猫杀死了老鼠。 고양이가 쥐를 죽였어요. 고양이가 쥐를 죽였어요. 살리다, 살리다. 那医生救活了快死掉的病患。 그 의사 선생님이 죽어가던 환자를 살렸어요. 그 의사 선생님이 죽어가던 환자를 살렸어요. 읽히다, 읽히다. 老师让学生们读书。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책을 읽혔어요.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책을 읽혔어요. 벗기다, 벗기다. 我脱掉朋友的帽子。 제가 친구의 모자를 벗겼어요. 제가 친구의 모자를 벗겼어요.
신기다, 신기다. 妈妈帮孩子穿上袜子。 엄마가 아이에게 양말을 신겼어요. 엄마가 아이에게 양말을 신겼어요. 재우다, 재우다. 妈妈哄小孩睡觉. 엄마가 아이를 재워요. 엄마가 아이를 재워요. 세우다, 세우다. 警察使违反号志的车停了下来。 경찰이 신호를 어긴 차를 세웠어요. 경찰이 신호를 어긴 차를 세웠어요. 태우다, 태우다. 计程车司机载客人. 택시 기사가 손님을 태워요. 택시 기사가 손님을 태워요. 맡기다, 맡기다. 妈妈上班的时候，将孩子托放在奶奶家。 엄마가 출근할 때 아이를 할머니에게 맡겨요. 엄마가 출근할 때 아이를 할머니에게 맡겨요. 今天我讲到这里，好，大家请期待下次的使动词哦，拜拜。